감곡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감곡성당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감곡성당 교사회예요. 오늘은 어떤 날이죠? 바로 연중시기를 마무리하는 날, 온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입니다. 영상 교리를 꾸준히 시청한 여러분, 오늘의 교리 주제 다들 짐작하셨겠죠? 오늘의 교리 주제는 바로 온누리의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입니다. 1925년 비오 11세 교황님께서 지정하신 이 축일은 원래 10월 마지막 주일을 기념하는 주일이었으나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 전례력의 마지막 주일, 즉 대림시기 전 주일로 옮겨졌습니다. 비오 11세 교황님께서는 제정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신론과 세속주의를 경계하고 그리스도의 왕직이 온 인류에 미치고 있음을 강조하는 뜻에서 이 축일을 제정, 공포합니다. 라고 말이죠. 이렇게 우리 가톨릭 교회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 왕의 의미를 기리기 위해 이 대축일을 제정했습니다. 이 대축일은 성탄과 부활 대축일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준 특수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인간 세상의 왕이라는 것을 축하하고 그리스도의 왕직에 참여함으로써 우리가 더욱 새롭게 되길 기원하는 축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그리스도의 왕직에 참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이 세상에서 죄악의 세력과 맞서 끊임없이 투쟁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러한 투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왕이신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소명, 권리, 그리고 의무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날 그리스도 왕정의 시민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 삶을 다시 되돌아보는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감곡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 온누리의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을 맞이해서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신앙 속에서 어떻게 1년간 해왔는지 되돌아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교리는 여기까지. 잠깐! 이번 주에 처정성체 받는 우리 감곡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원유정 마르시아, 동주 헬레나, 원동혁 안젤로, 장원규 미카엘, 이경준 세례자 요한, 황건우 대건 안드레아, 송주원 다니엘, 총 7명의 친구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봐요.